먼저 우리 코로나19 대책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지난 3월에 마스크 품귀 현상이 있을 때 우리 군수께서 발빠르게 대응하셨다고 생각하고요. 본의원이 대표 발의해서 10만 원씩 국민재난지원금 두 번 2회에 걸쳐서 우리 주민들께 나눠드렸지요. 예, 수고하셨고요. 지금 우리 상권을 살리고 경기를 부양하는 것이 무주군의 이제 지상 과제가 됐다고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근데 이제 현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광객이 약 700만에서 200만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각종 스포츠 대회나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줄었지요. 어떻게 하면 우리 내수 경기 살려낼 수 있을까? 상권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제가 행정사무감사 때 오죽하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미용 상품권 좀 더 주자고 그랬어요. 대상을 늘려가지고. 왜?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본인을 위해서 돈을 쓰지 않으십니다. 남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돈을 쓰시고요. 맞죠? 근데 그 정책을 수행하다 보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오셔가지고 머리도 깎고 밥도 사드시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경기도 부양시키고 주민복지도 실현시키고 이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거 한번 검토해 보실 수 있겠습니까?
그 문제는 검토를 해서 우리 의원님들하고 잘 협의를 잘해서 풀어갈 수 있는 방법 찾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예.
이런 작은 부분부터.
예.
또 제가 행감 때 이런 질문도 했어요. 우리 사회적 일자리가 몇 개나 있냐? 그분들한테 돈이 얼마나 나오냐? 자료를 다 확인했습니다. 그분들은 무주군에서 먹고 마시고 소비하고 무주군에서 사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분들한테 우리 무주사랑 상품권 내년에 350억 만든다고 하셨죠. 군비 한 25억 들어갑니다. 그죠?
예.
그분들한테 점심 밥값이라도 상품권으로 지급해보자. 자, 좀 작지만 5천 원으로 계산해서 100일 드린다고 그래봐야 50만 원이다. 그분들이 3,000명이라고 해도 15억이면 된다. 군수님, 우리 예산 집행 다 못하잖아요. 그죠? 맞죠?
지금 무주사랑 상품권은 다 집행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 예.
그렇다면 15억의 군비를, 상품권을 우리 내부 경기 소비 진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겠다, 이런 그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겠지요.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 것은 평균값입니다. 무주의 특성을 다 반영할 수가 없어요. 농업 분야 가볼까요?
우리 계절 근로자들 올 줄 알고 있다가 모든 것은 농민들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죠? 무주군의 잘못도 아니고. 그분들 좀 도와드려야죠. 그리고 소상공인 분야. 우린 관광객 안 하면 매출이 날 데가 없잖아요. 그죠? 그분들 좀 도와드리자는 거예요. 청년 분야, 사회적 일자리 분야. 일자리 줄었어요. 예산서 보니까. 내년에는 좀 더 세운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어렵지 않아요. 그 자료 갖다가 조금만 해서 작년에도 46억 썼잖아요. 그 10만 원씩 나눠준 거 좋긴 한데 연봉 5천만 원 이상씩 받는 사람들이 10만 원 받으면 좀 면구스럽기도 해요. 핀셋으로 한번 지원해 보자는 얘기입니다. 근데 반영이 전혀 안 돼서 참 답답하고 좀 속상했습니다. 이것도 검토 한번 해볼 수 있지요.
예. 하여튼 검토해서 하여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까 유성열 위원께서도 청년 문제를 언급하셨습니다. 참 적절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들어와서 살 수 있는 나가지 않게 하는 방법은 결국은 일자리라고 봅니다. 일자리. 지역 소멸, 인구 문제, 줄어드는 일자리가 있으면 해결된다고 봅니다. 아이를 키우고 교육시키고 생활하고 집도 사고 노후 대책 준비하려면 그래도 국가에서 말하는 중위소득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자, 4인 가구가, 자, 3인 가구가 약 한 390만 원. 이게 중위소득이에요. 100%. 4인 가구가 480만 원입니다. 무주에 480만 원씩 벌 수 있는 일자리가 몇 개나 있습니까? 맞지요, 군수님?
예, 없죠. 많이 없죠.
예, 없습니다. 우리 공무원, 태권도원, 뭐 덕유산 리조트 정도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근데 인구 소멸 지수를 얘기하잖아요. 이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청년들이 얼마나 있느냐를 우리 인구에 대비해서 나누는 거거든요. 맨 뒤에 있잖아요, 저희들이. 그죠? 근데 안타깝게도 농업 분야의 청년 사업 우리 예산 배정 비율이 1%도 아니고 0.53%입니다. 0.53%. 취업할 데 없으면 장사하거나 농사지어야 되는데 갈 데가 없다는 거예요. 비농업 분야는 더 비참합니다. 0.0042%입니다.
이래가지고 인구 유출 막을 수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기후변화, 그다음에 농산물 판로 또 비대면 시대로 전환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예산서로만 봤을 때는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좀 그런 준비가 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시대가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맞죠?
예.
그렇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청년 참여 및 무주군만의 청년 정책 발굴 추진입니다. 무주군 청년 기본조례는 다른 법령과 도조례에서 정한 청년의 연령 규정보다 무주군민의 연령대를 고려해서 만 49세까지 폭넓게 규정하였습니다. 국가 및 타 지자체 청년보다 무주군 청년 수혜 혜택자의 연령폭이 더 넓어 많은 청년이 지원받을 수 있음에도 아직까지 무주군만의 청년 정책은 발굴되지 않은 실정입니다. 무주만의 청년 정책 시작으로 청년 인재풀을 구성해서 군 각종 위원회 구성 시 일정 비율 청년위원 참여를 제한합니다. 각종 위원회 특히 도시재생 등의 주요 위원회에 청년의 참여를 독려하여 세대 간의 갈등 해소를 통한 젊어지는 군정, 또 젊어지는 무주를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육 분야입니다. 코로나19 대비 기숙형 학원, 인터넷 강의 비용 및 인재육성사관학교, 예체능 분야 학생 지원 방안 다각도 검토입니다. 무주군은 인재육성사관학교를 운영하고 있고 그것의 일환으로 기숙형 학원비와 인터넷 방송 강의 비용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중단되어 많은 학부모들이 아쉬움을 토로한 바 있는데, 대면 교육이 어렵다면 전문 강사를 초빙해서 화상 교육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인재육성사관학교는 일반계 학생에게만 지원이 되고 예체능 분야 학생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한계가 있는데, 다양한 분야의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도 똑같은 기회를 주는 것이 본취지에 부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주에서 태어나 무주 관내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에게는 똑같은 교육 혜택이 제공되도록 다각도로 검토해 주시기 바라며, 뿐만 아니라 대학 진학자에 대한 장학금을 지원하는 반디장학생 제도와 관련하여 대학 비진학자를 위한 지원 정책도 발굴하여 형평성에 맞는 교육 기회가 주어질 수 있도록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 참여 및 무주군만의 청년 정책 발굴 추진입니다. 무주군 청년 기본조례는 다른 법령과 도조례에서 정한 청년의 연령 규정보다 무주군민의 연령대를 고려해서 만 49세까지 폭넓게 규정하였습니다. 국가 및 타 지자체 청년보다 무주군 청년 수혜 혜택자의 연령폭이 더 넓어 많은 청년이 지원받을 수 있음에도 아직까지 무주군만의 청년 정책은 발굴되지 않은 실정입니다. 무주만의 청년 정책 시작으로 청년 인재풀을 구성해서 군 각종 위원회 구성 시 일정 비율 청년위원 참여를 제한합니다. 각종 위원회, 특히 도시재생 등의 주요 위원회에 청년의 참여를 독려하여 세대 간의 갈등 해소를 통한 젊어지는 군정, 또 젊어지는 무주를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육 분야입니다. 코로나19 대비 기숙형 학원, 인터넷 강의 비용 및 인재육성사관학교, 예체능 분야 학생 지원 방안 다각도 검토입니다. 무주군은 인재육성사관학교를 운영하고 있고 그것의 일환으로 기숙형 학원비와 인터넷 방송 강의 비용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중단되어 많은 학부모들이 아쉬움을 토로한 바 있는데, 대면 교육이 어렵다면 전문 강사를 초빙해서 화상 교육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인재육성사관학교는 일반계 학생에게만 지원이 되고 예체능 분야 학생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한계가 있는데, 다양한 분야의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도 똑같은 기회를 주는 것이 본 취지에 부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주에서 태어나 무주 관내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에게는 똑같은 교육 혜택이 제공되도록 다각도로 검토해 주시기 바라며, 뿐만 아니라 대학 진학자에 대한 장학금을 지원하는 반디장학생 제도와 관련하여 대학 비진학자를 위한 지원 정책도 발굴하여 형평성에 맞는 교육 기회가 주어질 수 있도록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